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저희 한 해는 저물어 가네요. 이제 다가오는 새해에는 소의 해이랍니다. 올 한 해도 저희 채널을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제까지 아껴주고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깨비 왕 그림 이야기의 채널은 구독자님과의 소통과 공유를 통하여 그림이 있는 인문학을 지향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사랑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아기사슴구하기 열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출연하는 모든 동물 캐릭터가 하나같이 귀여운 모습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차, 아기 사슴은 엄마 사슴을 찾아 바닷가 근처에 도착했어요. 마침 지나가던 돼지가 이렇게 외쳤어요. 이렇게
다시 토끼를 데리고 오면 되잖아.
그것은 안 돼. 거북이가 아마 이번에는 아기 사슴을 데리고 올걸? 그때 지나가던 돼지가 급하게 멈춘 후 아기 사슴아, 거북이를 따라가면 안 돼!
저 오빠 누구야?
저 오빠 유튜브 하는 뮤지션이야.
이렇게 말했어요. 아기 사슴은 엄마를 만나기 위해
그때 다른 친구 사슴이 말했어요.
물속 세상은 위험해. 들어가지 마.
이 말을 들은 아기 사슴은 친구 사슴의 말을 듣지도 않고
바닷속으로 풍덩 뛰어들었어요.
아기 사슴을 도와줘야겠다.
음, 바다 속이 너무 깊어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
한편 용궁에서는
아기 사슴을 도와주는 친구가 있었어요.
아기 사슴에게 이렇게 말을 하였답니다.
상어가 오기 전에 빨리 피해!
아기 사슴을 도와주는 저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요?
우리들도 친구가 위험에 빠지면 도와줘야겠죠?
네, 고래 아주머니 친구가 위험에 빠지면 도와줘야죠.
고래 아주머니의 도움으로 아기 사슴은 무사히 육지에 올라왔어요. 그러나 길을 잃은 아기 사슴은 슬픔에 잠겨 다시 먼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어린이 여러분, 아기 사슴이 하루빨리 엄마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외쳐봐요.
그러나 용궁에서는 아기 사슴을 도와준 친구를 찾고 있답니다.
어느덧 하루가 또 지나가네요.
아기 사슴의 탈출을 모르는 채 무서운 친구 소띠가 말했어요.
요리 준비되었니?
사슴이 도착했어요.
상어가 오기 전에 빨리 피해!
저 오빠 누구야?
상어다! 무서워!
이곳 용궁에서도 트리가 많네.
아니, 사슴이 벌써 도착했다고?
어? 살려주세요, 고래 아줌마.
어서 내 입속으로 숨어, 아가야.
과연 가여운 아기 사슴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린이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 구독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